그래서 간단히 이제 InDel realignment를 실습을 할 건데요. 이 human 데이터고 Southern genome 데이터를 가지고 오면 그 인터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수행을 하면은 시간이 아마 강의 시간 끝날 때까지 수행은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댁에 가셔서 이제 뭐 숙제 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, 하셔가지고 history 하나를 homework history 만들어서 오늘 했던 모든 mapping부터 human 데이터 가지고 mapping부터 이제 이따가 할 그 base quality recalibration까지 하나 만들으셔서 놔두시면 저희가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한번 같이 한번 일단 제가 보여는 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. 예. 그 이 선행 데이터 그 디비가 없으면 그 벼 같은 경우 거길 그냥 공란으로 두시고 InDel Realignment target creator를 하면은 이제 자기가 자기 데이터, 그 벼 데이터가 reference에 되면서 그 시가에서 거기가 이제 indel이 있다고 된 부분만 다시 realignment를 수행하게 되겠죠. 그러니까 다른 디비에서 가져온 부분은 안 하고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수행을 하시면 좀 빨리 끝날 수 있고요. 예. 아까 이제 BWA mapping, 이건 이제 rice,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rice 가지고 한번 먼저 해보고, 그 다음에 human 거를 한번 이제 human 거는 시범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NGS GATK tool에서 그 realignment 요 파트에 첫 번째 realigner target creator를 설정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파일은 fixed mate가 끝난 요 BAM 파일, 요 BAM, BAM 파일이 여기 이제 입력이 되고요. 그 다음에 reference 파일, reference를 선택을 하시고, 그 다음에 known site는 없으니까 그냥 수행하시면 타겟이 만들어지고, 이 타겟이 만들어지면은 이제 그 인터벌 파일이 만들어질 텐데, 그 인터벌 파일이 어떻게 생겼는지 예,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돌아가는 동안에 일단 다음 거도 같이 이제 여기 끝나서 인터벌이 생성되면 이 인터벌을 input으로 해서 InDel Realign를 수행을 하게 되겠죠. 그래서 InDel Realign를 클릭을 하시고 가운데 옵션 창을 보시면 그 여기서 끝난 음, 이건 이제 인터벌 파일이니까 BAM 파일을 오리지널 BAM 파일이 이제 realigned BAM이 되니까 오리지널 BAM을 선택을 하시고 reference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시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이 인터벌 파일 인터벌 파일은 지금 여기 만들어지고 있죠. 십삼 번, 십 번 데이터 십 번 가지고 만드는 여기 십삼 번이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인터벌 파일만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놓은 사이트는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시고 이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수행을 하시면 이제 대기하겠죠. 그래서 앞에 게 끝나면 이 인터벌 파일을 가지고 들어와서 얘가 이 작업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자기가 수행할 그 단계를 미리 알고 있으면 쭉쭉쭉 다 설정해 놓으시면 스무 단계 쭉 쌓이고요. 그냥 끝나면 끝나는 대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알아서 자동으로 수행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workflow로 만들어 두시고 input 파일만 input 받은 다음에 지난번에 이제 실습했듯이 걸어놓고 이제 딴 볼일 보시고 나중에 보시면 이제 결과가 나와 있겠죠. 제가 좀 오래 걸리는데요. 음, <clears throat> 제가 미리 이제 뭐 해봤던 걸 한번 보여드리면, <clears throat> 이건 이제 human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었던 건데요. 인터벌 파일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그 전체 영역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human 거는 이게 너무 커가지고요. 끝도 없이 나오는데, 예, 아직도 돌아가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돌아가는 동안 아, human 거 한번 옵션을 제가 설정을 하고, 이거는 하, 하지는 마십시오. 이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여기 제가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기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fix mate fix까지 끝난 상태에서 그 InDel realignment를 하려면 먼저 그 DB 선행 연구한 파일이 있으면 그 파일을 먼저 여기다 갖다 놔야 되겠죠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shared data에 미리 넣어 제가 넣어 놓은 거고요. 넣어 놓지 않았다면은 제가 가르쳐드린 뭐 피씨에서 올리는 방법, 뭐 디비에서 다운받는 방법, 뭐 에프티피로 올리는 방법으로 해서 올려가지고 요 history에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올려놨고 여기, 요, 여기다 넣어놨는데요. 그래서 여기 indel이라고 써있는 요 파일을 current history로 가져오고, 그래서 이제 이렇게 Southern genome 데이터가 왔을 때 InDel Realigner target creator를 하게 되는데요. 마찬가지로 뭐 BAM 파일 넣고 human 이제 reference를 넣고 known, 여기 known에서 원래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됩니다. 그래서 known이 없을 때는 이 상태였는데 이제 known 자기가 그 아는 그 인터벌이 있을 때는 이제 이걸 VCF 파일이 있을 때는 눌러서 이 옵션을 연 다음에 그 형식이 뭔지, 그러니까 저는 indel에 대한 이제 DB 파일을 넣을 거니까 indel을 선택하시고 아까 제가 업로드한 여기 Southern genome에 indel 데이터를 넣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수행을 하게 되면 아까 같이 그 이렇게 타겟 파일이 생성이 되고요. 이 타겟 파일을 가지고 실제 InDel realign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InDel realign은 똑같이 BAM 파일 input, 그 다음에 그 reference 파일을 넣고요. 인터벌 파일을 갖다가 생성된 인터벌을 넣고 known site가 또 있습니다. 여기서 InDel Realigner에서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어줬듯이 그 indel 중에서 Southern genome에 indel 데이터를 넣고 실행을 하시면 타겟에 대한 realignment를 수행을 해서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.
아, 이제, 이제야 끝났네요. 그래서 보시면, 아, 이 realignment까지 아예 끝내버렸네, 얘는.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수행해 놨던 게 인터벌이 쭉 나왔고요. 이 인터벌을 갖다가 input으로 해서 realignment까지 수행이 됐죠. 그래서 요거를 뭐 realignment가 어떻게 잘 됐는지 지금 뭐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은 뭐 알고 있는 region이 있으시면 아이지브이로 열어서 그 부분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실제 realignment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아까 그 실제 이런 형식으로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지브이는 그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요 한 화면에 아래 위로 두 개, 뭐 세 개 분할해서 여러 샘플을 동시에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 세로축에 유전자 region을 놓고 그 여러 개 샘플을 동시에 창에 띄워서 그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InDel Realignment를 수행하기 전과 후를 아래 위 창으로 나눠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 이제 뭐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직접 비교해서 눈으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.